계획이란 단어의 정의를 말씀드릴까 합니다. 우선 유머 같은 질문을 하나 드리죠. 코끼리를 주면 어떻게 먹죠? 답은 한 번에 한 입씩 먹습니다. 계획을 세우는 것을 실패하는 것은 실패를 계획하는 것이다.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일을 제대로 하려면 계획을 세울 줄 알아야 하는데 그때는 계획의 정의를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하는데 첫째는 왜 세우죠? 계획을 왜 세우죠? 조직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세웁니다. 그 다음 생각할 것은 그 대상인데 목표를 달성하는 데 예상되는 미래의 걸림돌입니다. 그래서 그 걸림돌을 어떻게 할 것이냐? 해결책을 사전에 우선순위화하는 것입니다. 이제 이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계획이란 조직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미래의 걸림돌을 그 해결책을 사전에 우선순위화한 것, 이게 계획의 정의입니다.